에야, 옛날엔 소니뿐만 아니라 일본 물건이 최애였지.
예.
그래, 어찌다 저렇게 다 망해버렸까.
글써요, 아버지. 1등일 때 안 바꿉서 그런 거 아닐까요?
나.
일본 기업이 몰락한 진짜 이유 아버지는 모르세요?
1980년대 일본 기업들은 말 그대로 세계 경제를 호령했죠. 도쿄의 밤하늘을 수놓았던 화려한 네온사인처럼 그들의 제품은 전 세계 소비자의 마음을 사로잡았습니다. Made in Japan이라는 문구는 곧 최고의 품질과 혁신을 상징하며 전 세계 시장에서 독보적인 위상을 자랑했죠. 소니의 워크맨은 음악 감상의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고, 파나소닉의 TV는 거실의 풍경을 바꾸었으며, 토요타의 자동차는 세계 도로를 누비며 일본 기술력의 정수를 보여주었습니다. 그야말로 찬란했던 전성기였습니다. 일본 기업들은 기술력과 생산성으로 무장하여 미국과 유럽의 기업들을 압도했고, 미래는 영원히 일본의 것인 듯 보였죠. 하지만 30여 년이 지난 지금, 그때의 영광은 어디로 사라졌을까요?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수많은 일본 기업들은 이제 과거의 그림자 속에 머물거나 심지어는 역사 속으로 사라져 버린 경우가 부지기수입니다. 당시의 압도적인 존재감은 온데간데 없이 오히려 한국이나 중국 기업들의 약진 속에서 고군분투하는 모습이 더 익숙하게 느껴지기도 합니다. 그렇다면 한때 세계 경제의 정점에서 빛나던 일본 기업들은 어째서 잃어버린 30년이라는 깊은 그림자 속으로 쓰러져 갔을까요? 도대체 무엇이 그 영광의 시대를 끝내고 몰락의 길을 걷게 만들었을까요? 성공에 도취된 나머지 변화의 물결에 제대로 올라타지 못했던 것일까요? 아니면 다른 복합적인 이유들이 작용한 것일까요? 이 질문에 대한 답은 단순히 머나먼 과거의 한 나라 기업들이 겪었던 실패담에 그치지 않습니다. 오히려 성공에 취해 변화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지 않았을 때 얼마나 큰 파국을 맞이할 수 있는지 생생하게 보여주는 거울과 같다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특히 급변하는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 사회와 개인, 그리고 미래를 준비해야 할 시니어 여러분께는 더없이 중요한 생존의 지혜를 담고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안주하지 않고 끊임없이 혁신해야만 살아남을 수 있다는 강력한 교훈을 우리는 일본의 사례를 통해 얻을 수 있을 테니까요. 자, 그럼 이제부터 일본 기업들이 걸어왔던 영광의 길과 그 이후 드리워진 몰락의 그림자를 함께 따라가 보며 그 속에 숨겨진 진실들을 하나씩 파헤쳐 볼까요? 우선 1980년대 일본 기업들이 이룩했던 전례 없는 경제적 성공과 세계 시장 지배력을 좀 더 깊이 들여다보겠습니다. 당시 일본은 전 세계를 무대로 엄청난 경제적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소니의 휴대용 카세트 플레이어인 워크맨은 젊은 세대의 필수품이 되었고, 파나소닉의 가전제품은 튼튼하고 믿을 수 있다는 이미지를 구축하며 전 세계 가정에 보급되었죠. 토요타와 혼다 같은 자동차 기업들은 연료 효율성과 내구성으로 미국 시장을 빠르게 잠식하며 세계 자동차 산업의 판도를 바꾸어 놓았습니다. 이 시기 일본 기업들은 단순히 좋은 제품을 만드는 것을 넘어 생산성이라는 개념 자체를 새롭게 정의했습니다. 칸반 시스템이나 도요타 생산 방식과 같은 혁신적인 제조 기법들은 전 세계 기업들의 벤치마킹 대상이 되었고, 이는 곧 엄청난 비용 절감과 품질 향상으로 이어졌습니다. 일본 제품은 곧 프리미엄의 대명사가 되었고, 전 세계 소비자들은 기꺼이 일본 제품의 지갑을 열었죠. 당시 일본 경제는 거침없이 성장하며 조만간 미국을 제치고 세계 1위 경제 대국이 될 것이라는 낙관적인 전망까지 나왔습니다. 하지만 이처럼 찬란했던 영광의 시대에도 서서히 어두운 그림자가 드리워지기 시작했습니다. 1990년대 초 일본 경제는 거대한 부동산과 주식 버블의 붕괴를 경험하게 됩니다. 니케이 지수는 폭락했고 한때 천정부지로 치솟던 부동산 가격은 순식간에 반토막이 나버렸죠. 이 버블 붕괴는 단순한 경제적 충격을 넘어 일본 사회 전반에 걸쳐 깊은 상흔을 남기게 됩니다. 기업들은 엄청난 부채에 시달리게 되었고 은행들은 부실 채권으로 휘청거렸습니다. 이때부터 잃어버린 10년이라는 말이 등장하기 시작했고 시간이 흐르면서 이 기간은 잃어버린 20년, 그리고 급기야 잃어버린 30년으로 길어지게 됩니다. 한때 세계를 지배했던 일본 기업들의 몰락은 바로 이 버블 붕괴와 함께 서서히 시작된 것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영원할 것만 같았던 경제 성장은 멈추어 섰고 기업들은 새로운 활력을 찾지 못하며 깊은 침체의 늪으로 빠져들게 된 것이죠. 그렇다면 일본은 왜 이토록 길고 깊은 침체의 늪에서 벗어나지 못했던 것일까요? 그 원인들을 경제적, 사회적, 그리고 혁신이라는 다양한 관점에서 좀 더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그 첫 번째 관점으로 일본 기업들이 겪었던 경제적, 구조적 경직성에 대해 이야기해 볼까 합니다. 버블 붕괴 이후 일본 정부와 기업들은 이 장기 불황, 즉 디플레이션에 대해 과연 적절하게 대응했을까요? 아쉽게도 그 대응은 충분치 못했습니다. 일본은 1990년대부터 시작된 길고 긴 디플레이션의 터널에 갇히게 되죠. 물가는 계속 떨어지고 기업들은 이윤을 내기 어려워 투자를 주저했으며 소비는 위축되는 악순환이 끊임없이 반복된 것입니다. 정부는 금리를 낮추고 재정 지출을 늘리는 등 여러 노력을 시도했지만 근본적인 구조개혁은 미뤄지곤 했습니다.
특히 경직된 노동시장은 기업들이 새로운 산업의 인력을 유연하게 배치하거나 구조를 재편하는 것을 어렵게 만들었고요. 한번 채용하면 해고하기 어려운 평생 고용 관행은 기업의 비용 부담을 가중시키고 변화에 대한 저항을 키웠습니다. 더불어 기업 지배 구조 또한 문제였죠. 상호 주식 보유 같은 복잡한 구조는 단기 수익보다 안정적 관계를 중시해 리스크 회피와 현상 유지를 선호하게 만들었습니다. 새로운 기술이나 파괴적인 아이디어에 투자하기보다는 기존 사업을 고수하려는 보수적인 태도가 만연했던 겁니다. 은행들도 부실 채권 문제로 몸살을 앓으면서 성장 가능성이 높은 신생 기업보다는 안정적인 대기업에만 대출을 집중하는 경향이 강해졌습니다. 이는 결국 새로운 성장 동력을 찾아야 할 시기에 일본 경제 전체의 활력을 떨어뜨리는 결과를 초래했습니다. 한때 세계를 호령했던 기업들이 변화의 물결 앞에서 낡은 돛대만 붙잡고 있었던 셈이죠. 이러한 경제적 경직성 뒤에는 일본 특유의 문화적, 사회적 관성 또한 깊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과거 일본 기업의 눈부신 성공을 이끌었던 장인 정신이나 평생 고용, 수직적 상명하복과 같은 가치들은 급변하는 시대 앞에서 오히려 발목을 잡는 양날의 검이 되었죠. 완벽함을 추구하는 장인 정신은 때로는 빠른 변화와 혁신보다는 기존 방식의 고수에 갇히게 만들었습니다. 예를 들어 디지털 시대의 소프트웨어보다 하드웨어의 미세한 품질에만 집착하거나 시장의 요구보다 자신들의 기술적 완결성에만 매몰되는 경향을 보였던 것이죠. 평생 고용과 연공서열 중심의 인사제도는 젊은 인재들의 혁신적인 아이디어가 쉽게 받아들여지지 않는 분위기를 만들었습니다. 조직 내 의사 결정 과정은 수많은 서류 결재와 합의를 거쳐야 했고, 이는 속도전이 필수적인 현대 시장에서 치명적인 약점으로 작용했습니다. 마치 거대한 유조선이 방향을 바꾸듯 느리고 답답한 의사결정은 기업의 변화 속도를 현저히 늦췄습니다. 또한 외부 아이디어나 인재를 수용하기보다는 내부 순혈주의를 고집하는 폐쇄적인 문화는 새로운 시각과 활력을 차단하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글로벌 경쟁 시대의 다양한 문화와 아이디어를 포용하지 못하고 오직 우리 방식만을 고집했던 것이죠. 이러한 문화적 관성들은 일본 기업들이 시대의 흐름에 유연하게 대응하고 혁신을 추구하는 데 큰 걸림돌로 작용했습니다. 세 번째 관점은 바로 혁신과 글로벌 경쟁력 상실입니다. 2000년대 이후 전 세계를 휩쓴 디지털 전환과 IT 혁명의 물결 속에서 일본 기업들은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모바일, 소프트웨어, 인공지능, 빅데이터와 같은 새로운 패러다임이 등장했을 때 일본 기업들은 과거의 성공 방식에만 매달리며 변화의 기회를 놓쳤죠. 예를 들어 세계 최초로 휴대폰을 개발했던 일본이 스마트폰 시대에는 애플이나 삼성과 같은 기업들에게 주도권을 완전히 내어준 사례는 상징적입니다. 뛰어난 하드웨어 기술을 가지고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사용자 경험을 중시하는 소프트웨어와 플랫폼 생태계 구축에는 크게 뒤처졌던 것이죠. 스타트업 생태계 역시 취약했습니다. 새로운 아이디어를 가진 젊은 기업가들이 성장할 수 있는 투자 환경이나 문화가 부족했고, 대기업들은 자체적인 혁신보다는 기존 사업 유지에 급급했습니다. 그 결과 한국, 중국 등 신흥 경쟁 국가들의 기업들이 빠르게 성장하며 일본 기업들의 시장 점유율을 잠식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전, 반도체, 디스플레이 등 한때 일본이 세계 시장을 지배했던 분야에서 삼성, LG, 화웨이 등 경쟁사들이 치고 올라오며 일본 기업들은 더 이상 예전과 같은 위상을 누리지 못하게 되었습니다. 혁신은 더 이상 내부에서만 나오는 것이 아니라 개방적인 생태계와 빠른 시도, 실패를 용인하는 문화에서 피어난다는 점을 일본 기업들은 간과했던 것일까요? 결국 일본 기업들의 잃어버린 30년은 특정 하나의 원인만으로 설명될 수 없는 복합적인 현상입니다. 경제적 경직성, 문화적 관성, 그리고 혁신 상실이라는 세 가지 요소가 서로 얽히고 설키며 거대한 침체의 늪을 만들어냈던 것이죠. 가장 치명적인 독은 바로 성공의 관성이었습니다. 과거의 영광에 도취되어 변화를 거부하고 익숙한 방식만을 고수했던 태도가 결국 기업의 생존을 위협하는 결과를 초래한 것입니다. 이러한 일본의 사례는 단순히 먼 나라의 실패담으로만 치부할 수 없습니다. 급변하는 오늘날 우리 사회와 개인, 특히 풍부한 경험을 가진 시니어 세대에게 강력한 시사점과 교훈을 던져줍니다. 과거의 성공 방정식에 갇히지 않고 끊임없이 배우고 변화를 수용하는 개방적인 자세가 얼마나 중요한지 역설하고 있습니다. 새로운 기술을 익히고 젊은 세대의 아이디어를 경청하며 때로는 과감하게 익숙함과 결별하는 용기가 바로 미래를 위한 생존 전략이 될 수 있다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오늘날 세계는 일본이 겪었던 30년보다 훨씬 더 빠르고 예측 불가능한 변화를 요구하고 있습니다. 인공지능의 발전, 기후변화, 급변하는 국제정세 등 전례 없는 도전들이 우리 앞에 놓여 있죠. 일본의 사례는 이러한 변화의 물결 속에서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어떤 태도를 가져야 할지에 대한 소중한 나침반이 되어줄 것입니다.
이 이야기가 단순한 과거의 기록이 아니라 우리의 현재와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 되기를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